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아멘.
우리나라 대기업 연봉 순위를 찾아보았습니다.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순위표가 나왔는데요. 평균 연봉이 가장 높은 곳은 일억 칠천이백만 원, 공동 십 위가 세 곳이었는데 각각 일억 천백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이 정도 벌면 괜찮은 직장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업에 들어가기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하며 준비할 것입니다. 그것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사람들은 무엇인가에 가치를 부여하며 살아갑니다. 그 사람의 가치관이죠. 가치관은 무엇인가 옳다, 바람직하다, 해야 한다, 하지 않아야 한다 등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만약 연봉이 높은 기업에 들어가는 것이 그 사람에게 가치 있는 일이라면 그 목표에 맞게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는 히브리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로 알려져 있죠. 그들은 사도들과 증인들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은 사람들입니다. 당시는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상황이었었죠. 외적인 핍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도 혹독한 박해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신체적인 공격을 받았습니다. 집은 약탈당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믿음으로 인해 감옥에 갇히고 사람들 앞에서 조롱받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박해를 견디지 못해 믿음을 포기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어느 정도의 타협을 했습니다. 믿음을 포기하는 것도 타협하는 것도 모두 큰 위기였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한 구원이 그들의 현실적 필요보다 가치 있지 않았습니다. 박해와 고난과 손해를 보면서까지 지킬 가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치를 몰랐습니다. 히브리서의 수신자들 중 다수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돈을 사랑하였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음행하였습니다. 형제 사랑보단 자기 사랑에 빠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가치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서의 저자를 포함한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담대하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본문 육 절인데요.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을 인용한 본문입니다. 믿음의 고백이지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사람은 그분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압니다. 주님의 위대하심을 아는 사람은 세상 어느 것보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육 절의 고백을 올렸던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그들에게 찾아온 수많은 고난과 박해와 손해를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그들에게 적당한 타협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형제의 사랑을 계속하라 하셨기에 뜨겁게 서로 사랑하기를 힘썼습니다. 결혼을 귀하게 여기며 음행하지 말라고 하셨기에 부부가 정절을 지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 하셨기에 맘몬 우상을 철저히 거부하고 오직 하나님만 주인 삼기로 하였습니다. 그들의 신앙에 회색 지대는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기록된 권면들을 기억하십시오. 형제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자기 사랑에 푹 잠기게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은 지극히 이타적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형제 사랑, 즉 성도 사랑하기를 계속하셔야 합니다. 결혼을 귀히 여기고 음행하지 않도록 부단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여차하면 결혼을 파합니다. 우리나라 이혼율이 너무 높지요. 저의 가까운 지인들 중에도 위태로운 가정이 참 많습니다. 가정이 위태로운 원인은 다양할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 요즘은 이혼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러분, 가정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부부의 연을 맺는 순간 우리는 배우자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사람이라는 사실을 확인하지요. 결혼을 귀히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음행을 금해야 합니다. 배우자가 있는데 다른 이성에게 눈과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되지요. 우리 주님은 마음에 음욕을 품고 이성을 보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간음을 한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세상은 참으로 음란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몸과 마음을 지켜 정결하게 살아가십시오. 돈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돈은 일만 악의 뿌리입니다. 탐심은 우상숭배이지요. 예수님께서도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돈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고, 돈이 우리의 삶을 성공적으로 만들 수 없으며, 돈이 우리의 노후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육 절의 말씀을 주목해 보십시오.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그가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어찌하지 못합니다. 우리를 위해 하늘 우편에서 간구하시는 예수님이 계시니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같은 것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권면드립니다. 예수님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십시오. 다 환산할 수 없는 놀라우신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얼마나 아름답고 놀라우신 분인지 안다면 순종은 아주 자연스러운 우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한 날이 주님 앞에 드릴 만한 순종의 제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기도 제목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아름답고 놀라우신 예수님을 믿고 바라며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순종의 삶을 살게 하소서. 둘째, 주어진 한 주간의 삶을 예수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